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오늘 새벽도 주님 주 앞에 새벽 예배의 단을 쌓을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이곳과 각 가정에서 함께 예배의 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심히 부족한 자들이지만은 우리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날마다 보혈의 샘에 나아가 혹 우리의 부족과 연약을 씻으며 주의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영원히 거하심을 믿으며 주의 성령님의 위로와 또 능력을 의지하고 주께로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로 살며 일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의 모든 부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날마다 주의 말씀의 교훈으로 우리를 단련시키시고 더욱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종은 부족하오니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고 일하시고 부족한 종을 주장하시고 또 주를 사모하여 새벽에 말씀 앞에 앉은 모든 이들에게 주님 그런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 읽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 힘써 실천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시편 백사십오 편 말씀, 하나님께서는 광대하시고 은혜로우신, 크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다. 일 절 봅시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영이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광대, 광대, 광대하시다는 말은 크시다, 위대하시다, 그런 말입니다. 많이 우리가 쓰진 않죠. 광대하시다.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이시다.
그의 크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의 행사를 크게 칭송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사를 나는 묵상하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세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광대하심, 주의 크심을 선포하리이다. 다윗의 찬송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왕이신 나의 하나님 그렇게 부릅니다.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는 온 세상 만물의 섭리자, 곧 통치자, 왕이십니다. 다윗은 또 하나님께서 광대하시다, 크시다, 위대하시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그의 능력과 존귀하심과 영광스러운 위엄에 있어서 크시고 위대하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크심을 다 측량치 못하며 조금 이해하고 느낄 뿐입니다. 다윗은 왕이신 하나님의 크심과 위대하심을 고백하며 그를 높이고 날마다 그를 송축하며 영원히 그의 이름을 송축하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위대한 사람을 보면 그를 높이고 칭송합니다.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홀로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크시고 위대하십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의 능하신 일들을 묵상하며 선포하겠다고 말합니다. 그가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크심을 묵상하며 그를 송축하고 전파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상에서 귀한 것을 연구하기를 좋아하고 또 귀한 것을 다른 이들에게 알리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우리가 연구하고 전해야 할 가장 귀한 보배이십니다. 시편 백십일 편 이 절은 그러므로 여호와의 행사가 크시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가 다 연구하는도다. 그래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연구하듯이 깊이 우리가 묵상하고 살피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기를 원하게 됩니다.
칠 절 보십시다. 저희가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하나님의 크시고 위대하심 능력과 위엄뿐 아니라 그의 모든 그 외의 속성들에 있어서도 하나님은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특히 그는 의로우심에 있어서 그러하시고 또 그의 은혜로우심에 있어서도 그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다. 특히 하나님의 선하심, 은혜로우심을 말씀합니다. 그는 죄인들을 향해 오래 참으시고 예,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오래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그러하시지만 특히 회개하는 자들에게 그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모든 피조물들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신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는 사람들뿐 아니라 산과 들의 짐승들과 하늘의 새들과 바다의 물고기들도 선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 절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가 주를 송축하리이다. 저희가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능을 일러서 주의 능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의 영광을 인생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 즉 들짐승들과 새들과 물고기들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선대하심을 본능적으로 느끼며 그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자비를 인해 그에게 감사하며 그를 송축하며 찬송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는 것은 하나님을 느끼며 의식하는 모든 피조물과 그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선하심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통치에서 잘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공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의 크심이 나타나는 나라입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는 그의 은혜와 긍휼의 영광이 나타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며 하나님의 통치하심도 그러합니다.
그는 온 세상에 영원하신 왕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 바울의 전도의 중요한 주제이었죠. 주님께서 전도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처음 전한 내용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를, 일곱 가지 비유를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또 자세하게 증거하셨지요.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의 전도의 중요한 주제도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모든 전도 사역을 하면 하는 그 기록의 마지막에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모인 사람들에게 증거하였다, 그렇게 기록했지요. 하나님의 구원 섭리의 역사는 하나님 나라의 시작과 확창과 완전한 성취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 중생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희에게 식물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나이다. 비굴한 자를 일으키신다. 비굴하다는 표현은 이게 엎어진다 그런 단어인데 낙심하고 비천해진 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사람은 시험에 넘어져 범죄하거나 환경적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거나 비천해집니다. 사람은 악한 세상 환경과 마귀의 시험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보통 자신의 부족 때문에, 즉 생각과 감정이 부족하고 믿음이 부족하고 교만이나 자존심이나 욕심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와 마귀의 시험이 많은 세상에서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낙심하고 비천해진 자들을 일으키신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죠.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 보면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이런 표현이 있죠. 하나님께서 연약한 자들, 넘어지는 자들, 비굴한 자들이라고 표현한 넘어지고 엎어지는 자들, 낭망한 자들을 일으켜 주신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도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때때로 넘어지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다.
다윗은 또 중생의 눈이 주를 앙망한다고 말하는데 중생은 모든 것이라는 그런 뜻이죠. 모든 것이라는 말로 모든 짐승들, 모든 생물들을 포함하는 뜻입니다. 성경은 짐승도 하나님을 앙망한다고 말합니다. 시편 백사 편 이십칠 절에 보면 이것들이, 그 짐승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식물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창조주를 다 바라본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영혼과 육체의 필요를 가진 사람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사람은 조물주 하나님을 앙망합니다. 늘 의지하며 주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일터를 주시고, 예, 그렇게 기도할 때에 직장도 주셨고 일거리를 주십시오. 기도할 때에 일거리를 주셔서 일하고 소득이 있게 하시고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주는 때를 따라 저희에게 식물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시편 백사 편 이십팔 절도 주께서 먹을 것을 주신 즉 그들이 취하며 주께서 손을 펴시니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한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모든 천지만물, 사람은 물론이고 사람은 첫째지만은 모든 생물들까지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신다. 시편 백사십칠 편 구 절은 하나님께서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육신의 양식을 주실 것입니다. 주실 뿐 아니라 심령의 소원도 만족게 하시며 평안을 주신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특히 그는 그의 자녀들이 낙심하거나 환난을 당할 때 그들에게 심리적 위로와 힘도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섭리자 하나님은 만물에게 선, 선, 만물을 선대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러하시다. 만물을 선대하신다는 말 속에는 모든 이 세상 사람들, 악인들에게까지라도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가 많다는 거죠. 생물도 돌아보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긍휼을 많이 베푸시지만은 주의 백성에게 특히 그러하시다는 뜻입니다. 십칠 절 보십니다. 여호와께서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의로우시다. 의는 도덕적 기준에 맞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항상 도덕적이게 행하십니다. 그는 모든 행위에 의로우십니다. 그는 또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다. 그렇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는 죄인들을 오래 참으시고 비록 그들의 죄가 클지라도 그들이 회개할 때 또 연약했느냐, 또 부족했느냐, 더 좀 잘하라고 그런 기회를 주시고 또 주시고, 그래서 회개하는 자를 받아주시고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특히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여기 표현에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진실한 기도를 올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이름을 진실이 부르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그를 찾는 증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에게 가까이 하십니다. 모세도 신명기 사 장 칠 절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의 가까이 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체험하는 자들마다 동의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 엎드려서 주여 부족합니다. 우리의 부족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때에, 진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우리와 가까이 계시고 멀리 계셔서 외면치 아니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된다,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예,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의 가까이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냐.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들어주시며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위험에서 건져 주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구 절에 보면은 예, 다윗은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시고 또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고 또 위험에서도 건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할 때 도와주십니다. 이십 절 보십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성호를 영영이 송축할지로다. 결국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는 말씀이죠. 예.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 경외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그런 의인들, 의인이라고 그러는 하나님의 성도들, 의인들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예, 악인들이 있습니다. 의인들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과 보호를 체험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과 그 이름의 거룩하심을 영영이 송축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악인들도 있어서 하나님 알지 못하고 경외치도 않고 계명도 무시하고 죄를 짓고 회개할 줄 모르고 악을 행하다가 결국 멸망을 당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시편 백사십오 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시며 온 우주의 왕이시며 크시고 위대하시다. 크시고 위대하시는 광대하신 하나님, 광대라고 표현해요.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 온 세상의 창조자요 통치자이신 하나님은 참으로 위대하신 하나님이시죠. 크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감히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하고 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는 크신 하나님, 우리가 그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다. 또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신 나라이다. 또 하나님은 능력에 있어서 크시고 역사 속에서 기이한 일들, 기사들을 많이 행하셨다. 또 그의 의와 선하심에 있어서 그는 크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크시고 위대하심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는 공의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악인들에게 보응하실 것이다. 그러나 그는 그를 경외하며 그에게 간구하는 자기 백성에게 크신 은혜를 베푸시고 또 오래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기도를 응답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일이죠.
창조자 섭리자 하나님은 크시고 위대하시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더욱 알고 하나님 연구하는 그런 연구생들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이 세상에 가장 귀한 분이 있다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우리가 조금 성경을 통해서 알았지만은 더 말씀을 묵상하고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 하나님을 체험하는 과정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온 세상과 교회를 다스리시는 왕이시고 그 능력과 의와 선하심이 크신, 방금 말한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야 한다. 이것이 오늘 시의 일 절, 이 절, 사 절, 십 절에 반복해 나와 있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송축한다고 표현한, 찬송한다는 말이죠. 찬송하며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한다. 하나님을 체험한 자마다, 하나님의 크시고 위대하심을 체험하고 느끼는 자마다, 와, 우리 하나님, 예, 놀라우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창조자, 섭리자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나이다, 돌리나이다. 셋째로 또 이 하나님을 바로 아는 자들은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라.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 기도하라는 것이 팔 절의 말씀. 기도하라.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을 체험하라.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 기도하는 자에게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이렇게 쳐다보시지만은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가까이 계셔서 응답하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해야 될 것이다. 감사와 찬송의 기도를, 회개의 기도를, 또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아뢰야 될 것이다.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넷째로 하나 더 보면 하나님께서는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멸하신다. 두 부류밖에 없다. 세상에는 우리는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 그것은 인생의 의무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말씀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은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순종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의인들의 길입니다. 우리는 의인으로 살다가 가기를 원합니다.
악인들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멸하실 것이다. 악인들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의인으로 살다가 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왕이신 하나님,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합당한 영광을 늘 송축하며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나님이 가까이 하심을 기도함으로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진실이 간구하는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의인으로 살다가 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안다고 하지만은 우리는 참으로 부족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는 조금 하나님을 알 뿐이오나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남은 생도 더 이제까지 달려온 것과 같이 더욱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체험하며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또 하나님께 늘 주님 진실이 간구하며 하나님 사랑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힘써 실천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결단코 악인들처럼 <clears throat> 하나님 없는 자들처럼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로 살, 살아서 땅 위에서도 하나님을 늘 체험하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어떻게 우리를 도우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회개하며 가까이 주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가까이 함께 하시고 또 응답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시는지 땅 위에서도 많이 체험하며 합당한 영광을 주께 돌리다가 주께서 약속하신 영생의 나라, 영광의 천국에 다 들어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또 헌금하는 심령도 받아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